예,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물만 안 가면 돼.
바로 채우겠습니다. 어떻게 불의를 보고 싸우지 않겠느냐. 가치가 뭡니까? 보수의 가치가 뭡니까? 막 이런 질문들이 막 들어왔어요.
김민수 최고위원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처음 출연했던 방송이 펜앤마이크였고요. 두 번째 출연했던 게 이제 고성국 박사님께서 그날 방송을 마치고 나니까 12시 정도 됐는데 <clears throat> 그때 제가 제 동기인데 당협위원장 동기고 나이는 저보다 좀 한참 많으신데 이창성 위원장이라고 있어요.
음. 그래, 이창성이. 예.
둘이 같이 방송을 했어요, 이렇게.
음,
근데 끝나고 나셨더니 또 고성국 박사님께서 그 보기보다 정이 좀 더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한테 점심이나 먹고 가라 왔는데 한식집을 갔어요.
어,
한식집에. 그러더니 이제 그 이창성 그 우리 동기위원장한테 창성아 뭐 형이 도와줄 거 없냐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이제 그 창성 형님께서는 그때 아 형님 방송이나 자주 불러주세요 이랬어요. 그때 이제 그날 저랑 처음 본 건데 저한테 그 너는 이름이 뭐라 그랬지?
음, 음.
그래서 김민수입니다. 그랬더니 그 민수는 뭐 필요한 거 없니? 그래서 전 형님이 필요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날부로 형님 동생을 했어요. <laughs> 근데 그때 형님이 진짜 뒤로 거의 뒤집어 주셨어요. <laughs>
김민수 최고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안 지켜줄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참 충격받은 게 그 흔한 대통령 시계도 한번 받은 적이 없다고 하시거든요. 전 3개 받았거든요.
이게 사람이 작은 거에 맘 상한다고 제가 좀 대범한 편인데 저 진짜로 죽어라 대통령 선거를 뛰었는데 전화 한 번 안 오시는 건 바쁘시면 그럴 수 있지, 국정이 바쁘시면 그럴 수 있지, 그래도 정책이 좋은 것들이 나오니 다행이다 하는데 이게 계속 다 시계는 받았다는데 <laughs> 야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내가 지금 경기도에서 득표율을 1위 했는데 날 도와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이 선거에 대선에 다들 내가 뭐 되는 줄 알고 나도 시계 하나만 얻어줘. 나도 없는데 <laughs> 나도 없는데 이걸 누굴 줘. 근데
그 시계 얘기할 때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저는 김민수 시계를 먼 훗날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저처럼 서운한 마음이 들지 않게 꼭 챙기겠습니다. <laughs>
근데 애가 5이잖아. 그 눈에 밟혀서 어떡해.
애들이 아빠가 보고 싶은데 아직 안 왔어. 그러니까 침대에서 막 두세 명이 자고 있어요. <laughs> 그럼 두세 명이 자고 있으면 내가 누울 곳이 없어. <laughs> 그리고 이제 아침에 제가 통상 나오는 시간이 뭐 한 5시 반에서 6시 반 사이에 나오니까 문 탁 연 소리가 나면 막 눈 비비면서 나서 또 인사하러 나오고 뭐 눈에 밟히니까 밖에서 더 뛰는 것 같아요. 얘네가 10년 후에도 30년 후에도 자유 대한민국에서 살아야 될 텐데 하는 걱정이 되니까 얘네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이 내가 지금 좋아하는 이 모습의 대한민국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밖에서 더 뛰는 것 같습니다.
근데 14살 또 그 밑에가 12살?
14살 밑에가 10살, 4살 털, 그 밑에 8살 2명.
10살. 그러니까 지네 아빠 이러다가 감옥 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혹시 애들이 안 해?
그런 것까지는 생각 안 하는데 이제 8살들까지는 그거는 해요.
요즘에 그 대학생들이 집회 시위할 때 부르는 유행하는 노래가 있는데 그걸 따라 부른다.
어떤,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내가 최고위원이라서 이 단어를 차마 못 쓰는데.
네, 아, 역시 그 단어군요.
그 노래 중독성이 있거든. 무슨 개, 개 그러는.
대한민국에서 뭐 이런 거 있어요.
예. 뭐 깨깨 그래.
근데 어디서 이런 노래를 배웠냐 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속 앞에서. <laughs>
저는 참 그 구치소에 있었을 때 막 복도에서 막 노래를 불러요.
어.
뭔 노래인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뭐 팔바, 팔바, 막, 예, 막 문영, 막 이제 밟아 이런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빨마 배신자 속. 자, 앉아. 예, 예, 그 광화문에서 제일 인기였던 곡이야.
어딘가 방송에서 저한테 최고위원이 되면은 대통령 면회를 갈 거냐. 그래서 안 돼도 갈 거다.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빨리 신청을 했죠.
안 돼도 갈 거다.
1차 신청을 했는데 이것도 이제 제가 하고 싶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음.
내 마음과 달리 또 대통령께서는 이 모습을 안 보이고 싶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 가장 가까이에 있는 변호사한테 전화를 해서 위중을 좀 여쭤봐라라고 했어요. 아, 민수 오는 거 언제든지 환영이라고 한다. 이 변호사가 같이 대신 신청을 넣어줬어요.
어.
근데 이제 본인들도 특별면회가 불허가 떨어질지 몰랐던 거예요.
아하.
제가 또 이제 두 번째를 넣었죠. 또 이게 불허가 떨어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저는 두 번을 넣고 또 당대표님이 넣고 했는데 불허, 불허, 불허가 떨어졌고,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일반 면회는 되냐.
음.
이건 또 대통령님 의중이 어떨지 모르니 또 이제 여쭤봤더니 그 대통령께서 장동혁과 김민수는 언제든 와도 좋다라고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일반 면회 신청을 했는데 이것도 또 불허가 떨어졌어요.
어.
열이 받기 시작했죠. 또 넣었어요. 아, 누가 이기나 보자. 약간 이렇게 됐죠.
음.
그래서 이제 또 넣었는데 또 불허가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장동혁 대표님 또 그 사이에 또 넣으셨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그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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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날 이제 이게 허가가 떨어졌고, 국민들과 같이 줄 서서 기다리다가 10분 정도 뵙고 나왔죠.
음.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다들 대통령을 꿈꾸셨으면 좋겠어요.
음.
더 큰 꿈을 꾸면은 이 조직 자체가 발전할 것인데 다들 나는 지금 꿈을 이뤘어.
음.
이거 한 번 더 하면 돼. 두 번 더 하면 돼. 이 생각으로 갇혀있게 된다라고 하면 국민의힘은 계속해서 정체될 것이다.
장동혁 대표가 자기 대통령이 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거 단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죠. 근데 대통령이 되려면 이번에 당대표가 돼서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당대표 된 다음에도 장동혁 대표는 제 목표는 대통령이기 때문에 지금 당대표를 정말 사심 없이 잘해서, 그래서 지방선거 이기고 총선 이기는 기틀 만들고 그 공로로 국민들로부터 평가받고 지지받아서 대통령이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장동혁 대표의 그 점을 제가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데, 지금 오늘 우리 포차에서 김민수 최고위원도 대통령의 뜻이 있다고 지금 선언하신 거네. 네.
저는 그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장래희망란이 다 대통령이에요. <laughs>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갑자기 저것들이 저 이진숙 위원장을 대통령 후보로 만들었어요. 얼마 전에 이진숙 위원장 워낙 저하고 워낙 가까운 사이니까 대통령 나오라는 얘기들이 많던데 그랬더니 국민이 원하면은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더라고. 대권 주자로 평가받는 사람이 지금 3명 생긴 거야. 장동혁 대표, 김민수 최고위원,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
와.
그 건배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조만간 이제 장동혁, 김민수, 이진숙 이 세 분의 경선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laughs> 네, 하극상이 될 수 있어요.
원래는 김민수를 국회로 했는데 김민수를 용산으로.
예.
<laughs> 하겠습니다. 김민수를 용산으로.
용산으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시계는 내거 줄게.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파이팅! 근데 먹었어야 되는데.